후보 안사람입니다. 아니, 제가 말주변도 없는데 자꾸만 이렇게 무대에 올려줘가지고요. <laughs> 예, 너무 송구합니다. 어, 이렇게 어, 남편을 조원진 후보를 지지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원근각처에서 이렇게 다른 일 다 제쳐놓고 함께해 주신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말 어, 또 식사하고 어, 주무시는 거 다 자비로 해서 이렇게 오셔가지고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어, 이렇게 조원진을 알리는 것들을 다 알고 있습니다. 어, 정말 이게 아무도 이렇게 할 수 없는데 어, 이렇게 우리공화당 당원분들과 지지자분들의 힘으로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그동안에 어, 선거하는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힘내시고요. 아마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저는 이, 정말 이렇게 지지해 주시는 분들을 생각할 때 어, 남편이 정말 더 책임감을 갖고 더 잘해야 되겠다. 혼자 몸이 아니고 모든 분들을 대변하는 그런 어, 몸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많은 무게를 더 느끼고 있습니다. 정말 어, 한 분 한 분 음, 가, 정말 가족보다도 더 정말 이렇게 형제 자매와 같이 이렇게 마음으로 울면서 진심으로 이렇게 도와주신 한 분 한 분 정말 잊지 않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어, 사실은 어, 남편이 칠 년 넘게 그렇게 어, 고생을 하면서 어, 어, 이제 여러 가지 상황이 변화된 걸 보면서 음, 최근에 너무너무 억울하더라고요. 고생한 거 제가 옆에서 뻔히 보고 안 해도 되는 길을 간 거 뻔히 아는데 어, 뭐 박근혜 대통령 팔이를 했다는 둥 막, 어, 또 엉뚱한 소리를 하니까 제가 사실은 너무 억울해서 남편한테 그랬어요. 제가 어디 가서 천막을 쳐놓고 <laughs> 거기서 단식을 해야 되겠다 이런 말까지 사실은 했습니다. 제가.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음, 기독교인이잖아요. 그래서 기도를 하는데 다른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냥 하나님 억울합니다. 하나님 억울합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이런 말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힘이, 네, 근데 어쨌든 음, 제가 오늘은 정말 감사하다는 말을 꼭 전해드리고 싶고요. 예, 제가 이번에 선거운동을 또 다니니까 한 가지 제가 정말 특이한 것은 제가 저도 이제 남편하고 살다 보니까 선거운동을 여러 번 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정말 다른 게 있습니다. 아까 남편도 얘기했듯이 저희가 일일이 상대 후보나 어, 유세 그 지지를 하지 않더라도 다른 주민들이나 다른 지역에 계신 분들이 상대방 후보에 대해서 단점들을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제가 볼 때는 아, 이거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교육을 시키고 아무리 이렇게 선전을 해도 상대방이 이렇게 이렇게 상대방 후보의 단점들을 얘기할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거 분명히 하늘이 돕고 있구나. 분명히 하늘이 돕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선거운동을 다니고 한 분 한 분 만날 때마다 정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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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로 정말 입으로 외치면서 그런 마음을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정말 지금까지 선거운동 한 거를 생각하면 이번에는 확실한 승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거기에 또 못지않게 남편과 저도 열심히 실망시키지 않는 그런 삶으로 함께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